저는 바로바로 누굴까요?
정은이.
전혀 전혜진이에요. 오늘 하루 진짜 무서운 얘기 했건데요. 진짜 무서우니까 이불 덮으자요.
네, 알겠어요. 우선 얘기해 주세요.
옛날에 어, 무서운 성이나 공, 어, 예쁜 성에 살았어요. 이게 한 지구가 마을이 진짜 하체 때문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찢어먹기 전에 어, 어, 공룡이 나타났는데 어, 막 무지개 공주, 무지개 사람들이나 그래 무, 어, 맞서 싸우는 괴물들이나 친구들 모두 다 무지개를 사 마음이 찢어져 꼭 잡고 갔어요. 근데 막 안 돼서 쓰러질지 뭐예요. 그래서 이제 나비가 조청해서 이제 행복하게 싸들자 끝.
어휴, 어 무서워. 근데 행복한 얘기 아니야? 무서운 얘기가 아니라?
무슨 얘기야? 행복한 얘기.
싹 꼈어?
어.
어, 자 이제 저거 아빠 찍어준다고? 어. 무슨 무슨 얘기해줘? 공주 얘기해줘? 우리 가족 얘기해줘?
어, 무슨 얘기?
옛날 옛날에 한 마을이 있었어.
응.
그 마을은 비가 너무 많이 내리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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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안 빠지지.
응.
앞으로 며칠 만에 가는 거예요?
King of the road.
저 어린이집 가요.
Trailer for sailor rent. Trailer for sailor rent. Ain't got no cigarettes, but trailer for sailor rent. Give, give, man of me by no means. Don't pay no trailer for sailor rent. Trailer for sailor rent. Ain't got no trailer for sailor rent. Give man of me by no means. King of the road. Trailer.
엄마, 내 집, 엄마, 내 집에, 엄마, 내 집에 이거 있잖아, 그치?
맞아, 그거 있지. 야, 그런 그런 소리 그러면 안 되지.
Don't pay trailer for sailor rent. Rules the left. Trailer for sailor rent. Ain't got no trailer for.
정아 이렇게 눈 가려야지, 이렇게.
Man of me,
<laughs>
언니가 할게.
음, 네.
정아야, 알려줘.
정아가 찝어봐, 저기. 에이. 엄마가 해볼게. 자, 자, 눈 가리세요. 좀 더 뒤로 가세요, 공주님. 한 손으로 눈 가리고. 음. 요거.
비행기.
오, 이거 비행기라고? 이거는?
나비.
오, 그 다음에 이거는?
비둘기.
오, 이거는?
물고기.
정아, 이거 뭐야?
차.
맞아. 아주 눈이 좋은데? 이거는?
소.
이건 뭐야?
비둘기.
맞아. 그러면은, 요건 뭐야?
나비.
오, 그러면은, 그러면 이, 요거는?
이거 나
정아야. 개구쟁이, 개, 찡긋 뽀로로. 정은 씨 뭐예요? 정은 씨.
슬라임.
아, 그거 하려고? 어, 정아는 누구한테 전화하고 있어? 여보세요.
King of the road. Don't pay.